수학의 답, 원뿔, 구, 원기둥의 부피를 다 이야기할 수 있어야 이 얘기를 들을 수 있어요. 혹시 놓친 친구들은 원뿔의 부피, 구의 부피, 원기둥의 부피 꼭 체크하고 나서 다시 오시길 바랍니다. 자, 원뿔의 부피랑 구의 부피랑 원기둥의 부피의 멋진 비례 관계를 얘기하려고 하는데요. 마지막에 엄청 아름다운 일이 일어날 거예요. 기대하세요. 자, 일단 어떻게 얘기를 했냐면요. 원기둥의 부피를 1이라고 한다면, 전체가 1이라고 한다면 원뿔은 잘리고 잘려서 몇 분의 몇만 남는다고 했죠? 3분의 1만 남는다고 했어요. 그래서 뿔 3분의 1, 뿔 3분의 1 계속 기억하라고 했었죠. 그리고 구는 어땠냐 하면요. 구를 구하는 공식은 부피 이렇게 되는 거 꼭 외워달라고 했는데 이 공식이 왜 나오게 됐다고 했었죠? 3분의 2가 남아서. 안에 구를 꽉 채우고 나면 나머지 날아가고 3분의 2만 쏙 남아서 라고 했어요. 무엇에? 원기둥에. 원기둥이 1이라고 했을 때 뿔은 3분의 1만, 구는 3분의 2만 가져간다. 왜? 구도 보면 원기둥에 채워봤을 때 없어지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3분의 2만 남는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얘를 비율로 나타내면 3분의 1 대 3분의 2 대 1인데 뭐가 예뻐요? 하나도 아름답지 않죠? 원래 비례식은요, 비율은요, 간단한 수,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는 게 제일 멋지거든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여기에다가 다 3을 곱해봅시다. 3 곱하면 1, 3 곱하면 2, 3 곱하면 3. 그래서 이제 좀 아름답죠? 뿔이랑 구랑 기둥은요, 1대 2대 3이라는 아름다운 비율을 가지고 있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 꽉 차게 그렸을 때 계산하면 1대 2대 3이 된다는 놀라운 사실을 발견한 어떤 수학자가 죽을 때 자신의 묘비에 아무것도 쓰지 않고 이 그림만 하나 딱 그려놓으라고 했대요. 멋있지 않아요? 한번 찾아보세요. 누군지. 자, 어쨌든 중요한 건 그 묘비가 아니라 1대 2대 3이라는 건데, 물론 너무 아름다워서 이걸로 기억하면 좋지만 더 중요한 건 기둥의 3분의 1이 된다는 거, 3분의 2가 된다는 이 개념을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자, 이걸 알면 이렇게 생긴 문제를요, 엄청 간단히 풀 수가 있어요. 자, 테니스공 사본 친구들은 알겠지만 선생님 이렇게 포장된 거 진짜 많이 봤거든요. 이렇게 원기둥 모양의 통에 꼭 맞게 들어있는데 빈 공간의 부피를 구하래요. 이렇게 그냥 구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큰 원기둥의 부피 구해요. 어려운 거 아니니까. 그리고 구 하나, 두 개, 세 개 열심히 구해서 빼도 나옵니다. 이것도 사실 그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지는 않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 방금 공부한 얘기로 해보자면요. 이 구는요, 이 기둥의 3분의 2만큼을 차지하고 있죠. 그럼 이 빈 공간은 몇 분의 몇일까요? 3분의 1이 비어 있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여기에서 이 원기둥에서 3분의 1 비어있고 이 원기둥에서도 3분의 1 비어있고 여기에서도 3분의 1은 비어있는 거죠. 결국에는 빈 공간의 부피는 이렇게 긴 원기둥 모양의 통에 3분의 1은 비어있고 3분의 2는 구로 꽉 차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정말 쉽게 풀 수 있는 거예요. 자, 해볼까요? 요거 지름의 길이가 6cm래요. 그럼 반지름의 길이는 3cm겠죠. 그리고 요게 6, 6, 6이니까 이만큼은 18cm가 될 거예요. 그러면 18cm. 자, 구해볼까요? 3분의 1 곱하기 밑면 뭐예요? 3, 3은 9파이짜리 밑면이 18만큼 쌓여있대. 이게 이 통의 부피인데 그 중에 3분의 1만 비어있고 나머지는 공으로 꽉 차있대. 이런 얘기죠. 자, 요거 계산하면 약분 이렇게 해볼까요? 6이죠. 그러면 9, 6에 54파이 세제곱센티미터다. 부피 단위로 잘 구해주면 완성입니다. 자, 어떻게 해요? 우리가 구의 부피가 기둥의 3분의 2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간단한 풀이 방법으로 해결이 되는 거죠. 여기에 어떤 도형이 들어있던 3분의 1, 뿔은 3분의 1, 구는 3분의 2 기억하면 얼마든지 이런 문제 다 수학의 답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불타오르네.